<coughs> 자, 들어오셨나요? 들어오셨나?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시작할게. 자, 일단 1번부터 1번, 1, 3, 7, 13 요렇게 풀어주도록 할게. 자, 1번 봅시다. 1번. 오른쪽 위로 향하는 것의 개수를 m, 제4사분면을 지나는 개수를 n이라고 할 때, 이거 그래프 다 그려봐야겠지. 기역 봐봐, 기역. 자, 기역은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돼 있어요. Y는 마이너스 x. 그러면 얘는 그래프가 x축, y축 있을 거고 마이너스 x면 이렇게 되겠지. 그치? 오른쪽 아래를 향하는 거지. 그치? 그치? 그리고 사사분면은 지나가지. 자, 니은 볼게요. 니은. Y는 2x. Y는 2x. Y는 2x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겠어? X가 1일 때 y가 2고 0일 때 0이고 1일 때 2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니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좀 기울어진, 많이 기울어진 이런 상태가 된다는 얘기인 거야. 오른쪽 위를 향하죠. 오른쪽 위를 향하고 사사분면은 안 지나. 자, 디귿 볼게. 디귿.
디귿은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1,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네. 자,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 Y절편 먼저 찍어주는 게 좋지. y절편 마이너스 1, y절편 마이너스 1. <clears throat> 그리고 x가 2 증가할 때 y가 1 증가하지. 요 기울기라는 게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에요. 자, 그러니까 x가 여기서 요 점에서 x가 두 칸 증가하는 동안 y는 한 칸 증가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가겠지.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이해되지? 자, 리을 볼게요. 리을. <clears throat> 리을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3분의 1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리을은 그래프가 x축, y축 있을 거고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y절편이 마이너스 1. 이 점을 지나간다는 얘기야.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이지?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X가 3 증가하는 동안 y는 1 떨어진다라고 봐주면 되는 거지. 아니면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 얘는 x절편이 얼마일까? X절편. X절편은 y값이 0일 때 값이야. Y값이 0일 때. Y가 0이면 0은 마이너스 3분의 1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니까 얘가 플러스 1이 돼야겠지. 그러니까 x는 뭔 거야? 마이너스 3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3이라는 점이 x절편인 거라고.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오른쪽 아래를 향하지. 리을까지 됐고, 자, 미음 볼게요. 미음 y는 x 플러스 2. 미음 <clears throat> y는 x 플러스 2. 자, y절편이 어디예요? Y절편이 2죠. Y절편이 2. 그리고 기울기가 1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미음. 자, 다음에 비읍. 비읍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그럼 얘는 어때? Y절편이 얼마? Y절편이 마이너스 1이야. 그리고 그래프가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비읍. 다음에 시옷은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얘도 y절편이 어디야? Y절편이 1이야. 1. 그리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니까 <coughs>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x가 1 증가할 때 y가 마이너스 2만큼 증가한다. 즉 2만큼 감소한다라는 얘기지. 그러면 얘는 x가 이렇게 1, 여기서 x가 1 증가하는 동안, x가 1 증가하는 동안 y는 2만큼 감소하는 거지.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나가는 거야. 요 점. X가 1 증가하는 동안 y는 2만큼 감소해요. 이렇게 되는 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라고. 쉬워. 자, 이응 볼게요. 이응. 자, 이응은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y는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x절편이 어디? y절편이 어디야? Y절편이 마이너스 3이지. 마이너스 3. 그리고 그래프가 x가 1 증가하는 동안 y가 4만큼 감소하는 거니까 그래프가 아주 아주 가파르게 이런 정도로 그려진다는 얘기야. 자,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오른쪽 위를 향하는 그래프가 몇 개인지 찾아볼게. 오른쪽 위를 향해요. 오른쪽 위를 향해요. 얘는 오른쪽 아래를 향하고 리을은 오른쪽 아래를 향하고 미음도 오른쪽 위를 향하지. 그리고 오른쪽 위를 향하는 게 없지. 그러니까 오른쪽 위를 향하는 건 3개, 3개. 다음에 사사분면 지나가는 거. 사사분면. 얘 사사분면 지나가지. 얘는 안 지나가고, 얘는 안 지나가고. 리을. 얘는 사사분면 지나가지. 여기서 이렇게 지나가잖아. 얘도 지나가고. 얘도 사사분면 지나가요. 얘는 안 지나가요. 얘는 여기서 지나가요. 얘도 지나가고 얘도 지나가겠지. 그러니까 사사분면 지나가는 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여섯 개. 그래서 n 플러스 n은 몇 개니? 9개, 9 이렇게 나오면 된다는 얘기지. 9 이렇게. 이해가 되니? <clears throat> 자, 확인 한번 다시 해보세요.
자, 다음에 <coughs> 3번 볼게. 3번. 자, 3번 1차함수 y는 ax 플러스 3에서 y는 ax 플러스 3에서 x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래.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대요. 자, 요때 함수값이 y라는 놈이 1보다 크거나 같고 7보다 작거나 같대. 근데 얘가 a가 양수래요. 양수. A가 양수래요. 요 그래프 좀 대충 그릴 수 있을까? 그래프? 그래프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 자, 대충 그리는데 일단 y절편은 확실하게 알고 있으니까 y절편은 한번 찍어볼게. 여기 3. 됐지? 그리고 그래프가 어떻게 될까? 올라갈까 내려갈까? 양수잖아, 양수. 그러니까 그래프가 뭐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상태인 거야. 이런 상태, 이런 상태, 이런 상태인 거야. 이런 상태. 됐니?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래. 자, 마이너스 1이 어딜까? X가 마이너스 1부터 2까지래. 그럼 뭐 2는 여기 있겠지 뭐. 2는 여기 있겠지. 2는 여기 이렇게 2가 있을 거고, 마이너스 1은 뭐 한 요쯤 있을 거야. 요쯤. 마이너스 1. 그치? 그러면 봐봐. 요 함수값의 y의 범위가 1부터 7까지래. 그러니까 요게 지금 x 범위가 여기부터 요까지란 얘기는 y값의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라는 얘기야. 여기부터 여기까지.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1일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이렇게 여기서 나오는 거고, 이렇게 x가 2일 때 y가 여기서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요 그래프를 가지고 요 그래프 여기부터 요까지가 x가 마이너스 1일 때 y가 1인 거고, 즉 여기가 1, 마이너스 1,1인 거고, 여기는 요 점이 2,7이다 라는 얘기인 거야. 요거랑 요거를 가지고 알 수 있는 게 이건 거야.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 그래서 이 문제는 대충이라도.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지금 마이너스 1,1을 지나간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y는 ax 플러스 3에서 x에 마이너스 1이 들어가고 y에 1이 들어갔을 때 성립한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러니까 1은 마이너스 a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니까 a는 얼마겠어요? 2 이렇게 해서 a가 2가 나오게 되는 거다 라는 얘기인 거야. 됐지? 됐지? 다시 한번 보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a가 0보다 크대요. B도 0보다 크대요. 이럴 때 y는 마이너스 ax 플러스 b의 그래프로 알맞은 거. 자, a가 양수야. A가 양수야. 얘가 양수야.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얘는 음수겠지. B가 양수니까 얘는 양수일 거야. 자, 우리 그래프 그릴 때 뭐 먼저 따져줘? Y절편을 알면 y절편을 먼저 따져주는 거야. Y절편을. Y절편이 양수란 얘기는 여기에서 지나간다는 얘기잖아. 이런 식으로. 그치? 그리고 얘는 뭐야? 얘는 뭐야? 기울기지, 기울기. 기울기가 양수면 그래프가 올라가는 거. 기울기가 음수면 그래프가 내려가는 거. 이렇게. 그러니까 기울기가 지금 음수니까 얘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가겠지. 이렇게. 그 정답 몇 번이겠어? 3번이겠지. 디귿, 디귿. 이런 식으로. 자, 되셨죠? 되셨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음에 13번 볼게. 13번. Y는 마이너스 b분의 a에 마이너스 b분의 a의 x 마이너스 b분의 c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대. 다음 중 옳은 것은 <coughs> 이렇게 물어본 거야. 자, 봐봐. 요 그래프 있잖아. 요 그래프 일단 y절편이 양수지. 그러니까 얘가 양수인 거야. 얘가. 그치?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지. 양수. 그러니까 얘도 양수인 거야. 그치? 맞지? 자, 그러면 봐봐. 마이너스 b분의 a가 얘가 양수인 거야. 그러면 b분의 a는 양수일까 음수일까? 음수겠지. 음수. 음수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서 양수가 된 거겠지. 음수 앞에 마이너스가 달려서. 그치? 자, 또 봐봐. 마이너스 b분의 c가 양수인 거야. 그럼 b분의 c는 뭐겠어? 같은 논리로 얘도 음수겠지. 결국 여기서 b분의 a가 음수라는 얘기는 a와 b는 부호가 다르다. 여기서도 b와 c는 부호가 다르다 라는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럼 봐봐. A와 B가 부호가 다르면 A가 플러스면 B는 마이너스일 거고, 그럼 B가 마이너스면 B가 마이너스면 C는 플러스겠지. 만약에 A가 마이너스면 B가 플러스일 거고, B가 플러스니까 C는 마이너스겠지. 이런 상황인 거라고. 이런 상황. 그러면 첫 번째 1번 봐봐. 보기 1번 보면 AB가 0보다 크대요. AB가 0보다 크대요. 자, 이거 맞나? 이거 안 맞지? A와 B가 부호가 다르니까 AB는 0보다 작을 거야. 그지? 그 다음에 두 번째, AC는 0보다 크다? AC는 0보다 크다? 이거 맞나? 얘는 맞겠지. A와 C는 부호가 같지. 그러니까 A랑 C랑 곱하면 무조건 양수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럼 얘가 맞는 거야, 얘가. 2번. 다음에 세 번째, BC는 0보다 크대요. BC가 0보다 크다? B분의 C가 음수잖아. B와 C가 부호가 다르다며. 그럼 BC는 0보다 어때야 돼? BC는 0보다 작아야지. 이게 맞는 거지. AB도 0보다 작아야 될 거고, 이게 맞는 거고, 얘는 맞는 거고, 그치? 네 번째, ABC는 0보다 크대요? ABC는 0보다 크대요. <clears throat> 그럼 A가 플러스면 B가 마이너스였을 거고 C는 플러스였을 거니까 얘는 부호가 어때요? 마이너스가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어때요? 얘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는 거야. 모름. 모름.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자, 다음에 다섯 번째 거. A는 0보다 작다, B는 0보다 크다, C는 0보다 크다? 이거는 모르지. 이거는 어쨌든 A랑 C의 부호가 같아야 되는 거니까 어쨌든 얘는 좀 잘못된 거고, 자, 그런 상황이라서 이 13번 같은 경우에는 정답이 2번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다. 자, 되셨나요? 자, 다 되셨으면 다 되셨다고 카톡에 얘기를 해주세요. 다 되신 분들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됐으면 다 됐다고 얘기를 좀 해줘. 또 질문 있으면 또 질문하시고. 지은이 다 됐고, 지은이 고생했어, 오늘. 문제 많이 풀었지, 오늘. 문제가 좀 어려웠을 건데, 요거를 또 잘 풀어서, 고생했어요. 또, 지원이랑 희원이는 어때? 희원이도 고생했고, 수고하셨어요. 지원이도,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숙제는 주말 끼었으니까 이제 2회, 2회분 이렇게 해오시면 되고, 다들 고생하셨어요. 음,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화요일에 또 이렇게 봅시다. 수고하셨습니다.